이제부터는 공지사항 게시판을 어떻게 사용하셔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연사에는 다양한 게시판이 존재합니다. 가장 처음 카페를 열었을 때 가장 잘 보이는 공지사항란부터 찬찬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란의 첫 번째 카테고리를 보시면 필독 카페 이용 가이드가 보입니다. 클릭하시면 빌연사의 구조와 이용 방법, 그리고 상담하는 법까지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회원님들은 놓치지 마시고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영상 카페 이용 가이드란입니다. 카페의 정보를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는 내용입니다. 빌연사 카페 이용법이 너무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아주 쉽게 빌연사 카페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필독 내집 마련 부대정보란입니다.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데 무려 9개의 파트로 나누어 설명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회원님께서 빌연사 대표 알짜배기 정보라고 손꼽아 말씀해주시는 게시판입니다.
네 번째, 필독 상담받는 방법란입니다. 빌연사의 6가지 상담 서비스를 나누어 설명해드렸습니다. 각 해당하는 서비스를 이용하시기 편하게 PC와 모바일로 바로 이동하는 링크가 있으니 빌연사의 상담을 원하신다면 이 상담받는 방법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공지사항입니다.
아주 중요한 정보를 업데이트하므로 빌연사 회원님께서는 어떠한 공지사항, 중요한 사항이 올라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빌연사란입니다.
빌연사 소개는 물론이거니와 빌연사 임직원이 어떠한 마인드로 업무를 하며 어떻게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는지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일곱 번째는 빌연사 멘토 일상입니다.
빌연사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일상을 담은 정보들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빌연사 1일 소식란입니다.
빌연사에서 매일 올려드리는 정보로 카페 회원님께 드리는 쪽지 컨텐츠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빌연사 보도자료란입니다.
빌연사에서 자체적으로 작성하여 언론에 노출된 보도자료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열 번째, 부동산 최신 보도자료란입니다.
부동산 동향에 대한 최신 정보를 한눈에 알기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1번째, 건축주 전용 게시판란입니다.
빌연사에서 건축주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직 빌연사에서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빌연사는 회원님의 내 집 마련을 돕겠습니다. 빌연사는 회원님을 향합니다.